우선은 한글 파일로 돼서 편집이 좀 자유롭게 된다는 점이랑, 그리고 좀 제가 그 본부장님이 설명을 해주셨을 때 좀 빨리빨리, 그러니까 좀 선생님들이 좀 한 일이 많기 때문에 좀 빠른 시간 안에 자료를 좀 이렇게 뽑고 그걸 활용할 수 있었는데 그런 시간들이 좀 짧게 된다는 게 그게 좀 좋은 점이어서 그게 제일 메리트가 좀 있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문제 양도 좀 많고, 그리고 문제 양이 많기 때문에 문제 양을 또 편집을 잘 하려면 한글 파일이 제일, 네, 그런 부분들 잘 활용할 수 있게끔 편리하게. 수학영재 같은 경우도 이런 서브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거를 안 써본 건 아닌데 이렇게 나오는 틀 자체가 되게 아이들이 문제를 풀 때도 좀 글씨도 너무 작고 그런 편집 부분도 너무 약했고, 그리고 수학영재 만들기에서는 그래도 제일 좋았던 부분이 그러니까 그래도 책이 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수학영재 책을 우선은 일부 활용하고, 그리고 테스트 부분을 스터디큐로 같이 겸해서 하면 잘 되겠다. 그런 게 서로 보완이 되겠다 해서 결정을 했습니다. 그 수학영재도 그 프로그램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거를 따로 하게 된 계기는 그런 부분들이죠. 네, 저도 지금 오랫동안 사용해보지 않았고 이것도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저도 많이 오랫동안 장기간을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유사 문제랑 발전 문제가 좀 많은 문제를 풀지 않아도 12문제 정도만 풀어도 유사 문제가 나오고 발전 문제가 풍부하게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여러 가지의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좀 실력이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오자마자 이제 그 1일 평가를, 그러니까는 1일 평가 보고 해야 될 게 1일 평가, 수업 진행, 그리고 클리닉이거든요. 근데 처음에 봤던 1일 평가를 보고 클리닉지를 바로 뽑기에는 좀 너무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그 전에 봤던 1일 평가에 대해서 클리닉지를 보게 해요. 오자마자 클리닉지, 그러니까 즉 유사 문제와 발전 문제를 보고, 그리고 그러니까 처음에 좀 약간 어수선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그 수업 분위기를 잡기 위해서 오자마자 클리닉지를 아이들이 집중해서 풀음으로써 수업 분위기를 잡고요. 그리고 그러고 나서 좀 잡히면 수업을 진행을 해요. 목표를 가져요. 그러니까 오늘 수업 진행에서는 3장이면 3장, 아니면 4장이면 4장 해서 수업 진행을 그 목표로 한 수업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평가를 보죠. 그 수업한 거에 대해서 1일 평가를 보죠. 네. 그 하루가 끝나고 월요일날 그렇게 공부를 했으면 수요일날 와서는 월요일날 공부했던 거 다시 또 1일 저기 클리닉집 하고 수업하고 1일 평가 보고. 네. 그 세 가지로 항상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클리닉지, 수업, 1일 평가. 저는 1일 평가랑 클리닉지를 아이들 이렇게 math 포트폴리오라고 만들어요. 만들어서 분석 결과표를 월말 분석 결과표, 1일 분석 결과표를 해서 이게 지금 몇 회에 걸쳐서 이게 성적이 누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어머님들 한눈에 보시기에도 이제 다른 건 다 안 읽더라도 이런 표 부분을 활용해서 아이들 어머님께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책을 통해서 어머님들이 그 책과 함께 이 부분을 좀 겸해서 볼 수 있게끔 하고요. 그리고 오답 노트를 활용을 하는데, 오답 노트 같은 경우는 강의 코드 번호를 제가 적어줘요. 강의 코드 번호를 적어주게 되면 강의 코드 번호를 멈추고 아이들이 문제를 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아이들이 먼저 문제를 풀고, 그리고 강의를 들으면서 해설을 쓰도록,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있도록 숙제를 내주고, 아니면 수업 시간에 좀 일찍 끝나거나 그러면은 자습실로 이동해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활용하고 있어요. 편리해진 부분 같은 경우는 시험 대비 때도 그렇고 가르쳐줄 양이 너무 많을 때도 그렇고 좀 제 손이 안 가는 경우가 되게 좀 가끔씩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강의 코드가 있기 때문에 강의 코드를 오답 노트에 이렇게 적어주고 다시, 그러니까 제가 할 역할을 그 강의 해주신 분이 해주시는 부분이 제일 도움을 많이 받아서 편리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어머님들한테 보여주는 게 되게 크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저희가 열심히 하고 많은 프린트를 해주고 많이 모든 걸 해줘도 어머님들은 그냥 결과로만, 그러니까 성적 결과로만 그냥 판단하시는 부분이고, 저는 좀 이렇게 성적표, 분석표 이런 부분들이랑 클리닉지랑 그런 걸 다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들.
그러니까 비회원 진단 평가를 할 때는 기본 과정이 있고 심화 과정을 두 가지로 테스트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저는 좀 어머님한테 먼저 말씀을 드려요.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다른 학원은 정말 어려운 문제를 많이 내서 이 아이의 수준을 정확하게 판가름을 못 하실 거라고. 근데 저는 좀 기본적인 부분을 더 많이 보기 때문에 기본적인 거를 테스트를 먼저 보고요. 이 아이가 기본적인 문제 정말 다 맞는다. 그럼 전 그때서야 심화 문제를 좀 봐요. 그러니까 기본과 심화를 같이 테스트를 봐서 그걸 가지고서 진단평가를 두 가지를 뽑아서 두 가지를 같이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심화 부분에서는 이 부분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이고 기본에서는 이런 실수하는 부분을 잡아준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주면서 수업할 거라고 두 가지를 같이 테스트를 보고 진단 그 분석지도 좀 간편하게 잘 나와서 그거에 대해서 어머님들이 복잡하지 않고 이해할 수 있게끔 진단평가 결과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되게 어머님들도 편하고 저도 편하고 보기에.
분석지를 사용하기 전보다 그럼 학부모님 반응이 더 좋은.
그쵸. 그러니까는 그래도 좀 와서 진단평가를 할 때 제가 먼저 기본 거를 보고 심화를 정말 잘 나왔을 때는 심화를 다시 한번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QR코드에서 나오는 그 분의 강의력을 좀 더 봤어요, 저는. 아무리 서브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그냥 집에서 피드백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강의지만, 그래도 좀 저는 그런 강의하는 거를 좀 꼼꼼하게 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는 좀 이렇게 도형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떤 부분이었냐면은 도형 같은 부분에서 이렇게 보이지 않는 도형 부분들도 이 강사들은 어떻게 할까를 했는데 그림을 되게 공간적인 부분도 잘 그려줘가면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선 저는 그때 결정을 좀 내렸던 것 같아요. 강의하는 부분.